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월 칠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에이치제이 중공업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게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 에이치제이 중공업이 굉장히 가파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좀 주의할 것도 굉장히 필요하고 이거를 또 기회로 다시 만들 수 있는 방법도 있어서 두 가지 대응점 측면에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보면은 금요일 날에 육천삼백억이나 터질 정도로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터졌고, 그전에도 보면 칠천억, 칠천억, 대충 보면은 한 사천, 사천, 오천억 정도 되겠죠. 이렇게 좀 거래대금이 터졌는데 지금 가뜩이나 시장이 굉장히 거래대금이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시장에서 지금 시가총액이 이조가 되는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이렇게나 많이 연속적으로 터졌다는 거는 그만큼 시장이 중심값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 히스토리는 어느 정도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결국에는 미국의 지금 마스가 프로젝트로 인해서 결국 조선업, 미국의 조선업을 다시 재건하려는 모습이죠. 제조업 자체를. 그렇기 때문에 이 중심에서 원래 한화오션이 중심값이었는데 이제 후발주자를 계속해서 돌려주고 있는 시장이란 말이죠. 근데 그 후발주자 중에 지금 일 대장이 이 에이치제이 중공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미 군함 수주 때문에 그런데 이 미 군함을 어느 정도 수주할 수 있고 건, 건설할 수 있는 게 이 에이치제이 중공업이라는 말들이 있기 때문이죠. 물론 이게 실제로 진행되면은 엄청난 호재가 맞긴 합니다만은 지금 주의할 점은 단기간에 굉장히 시장에서 거래 대금이 없, 없음에도 불구하고 올랐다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이걸 지금 아쉬움에 접근한다면은 굉장히 이제 손실을 많이 볼 자리라서 찍게 되고, 그럼 이 아쉬움을 어떻게 하면 이겨내고 대응을 가져가서 이 종목에서 플러스를 찍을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도 제가 말씀드릴 겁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뉴스를 한번 다시 체크하자면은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지금 현재 마스카 본격화에 주목받는 해군 함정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읽어보자면은 한미 정상회의 훈풍으로 마스카 프로젝트가 본격화되자 기대감으로 매수세가 몰리고 있고, 전체적으로 여러 가지 양국 기업들이 조선, 원자력, 항공, 액화 천연가스, 핵심 광물 등 분야에서 총 열한 건의 계약과 업무협약이 엠오유 체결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기존에 말씀드렸던 엠알오 사업 이 부분도 진행이 되고 있고, 삼성중공업과 선박, 공동 건조 등 전략적 파트너십을 구축하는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엠알오, 유지, 보수, 운영 이런 부분도 있고 전체적으로 조선업의 호재성을 띄우는 내용들이죠. 그 중에 이제 에이치디 중공업이 관련 부각받는 이유는 에이치제이중공업은 해군 함정 수주에 특화된 기업으로 방사청과 연이은 계약을 통해 고속 함정 분야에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천이백여 척이 넘는 함정 및 경비함 등을 건조했으며 주력 제품은 고속 상륙정입니다. 최근에 이런 미 군함, 미 군함에 대해서 사실은 엠알오, 그러니까 정비, 수리만 어느 정도 기대가 됐었는데 지금 이제 실제로 미군의 군함을 제조할 수 있다라는 부분 때문에 이 부분에 지금 일대장주로 지금 부각을 받고 있는데 이 테마 분명히 타긴 타야 됩니다. 하지만은 그 위치가 중요하다는 거고 다시 한번 차트 보면서 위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차트적인 대응점을 말씀드릴 건데 이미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연 단위로 봤을 때도 지금 역대급으로 큰 거래대금을 지금 쏘아주고 있고 엄청 이게 바로 죽는 게 절대 아닙니다. 먹을 자리는 분명히 있다라는 거고요. 월 단위로 봐도 지금 역대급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두 달 정도를 지금 크게 띄우고 있는데 그 전에 이미 어느 정도 선 반영된 주가의 흐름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주봉 단위도 한번 체크하고요. 이제 일봉 단위로 봐야지 어느 정도 단기적인 방향성이 나올 수 있는데 지금 이 빗각을 그대로 그어보시면은 상단 빗각을 쭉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상단 저항점에 와 있는 모습을 체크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찍는 거거든요. 지금 이 자리에서는 아무도 손실 난 사람이 없으실 거예요. 이때 제가 영상을 찍어서 미리 알려드려야지, 이 체크를 해드려야지 여러분들도 손해를 안 보고 이익만 하신 채로 기분 좋게 끝내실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더 욕심을 부렸다가는 사실은 이제 이 하방으로 떨어졌을 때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상은 떨어질 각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 이유는 지금 엠벨 상단을 뚫어준 모습입니다. 엠벨 상단은 기본적으로 주가가 어느 정도 과매수 됐으면은 내려오는 게 맞는 건데 이걸 일부러 뚫어줬어요. 외국인들이. 외인 매수세가 이 상승률을 계속 일부러 유지시켜주면서 재료 부분을 부각시키면서 뚫어줬습니다. 이미 이 갭하가 엄청나게 크다는 것이고 지금 보시면은 이미 오십 퍼센트를 뚫어준 상태예요.
그리고 갭이 너무나도 큰 상황이어서 이 부분을 대응하지 않는다라면은 이 하락했을 때 하락폭이 엠벨 하단만 하더라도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 엠벨 상단에 다시 부딪히더라도 이십육 퍼센트까지 나타난다는 거고, 이 윗구간에서 짧은 단타를 진행하게 되면은 엄청나게 리스크를 가지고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우리가 알고 가셔라. 이걸로 인해서 뭐 매매를 하라 마라 할 수는 없지만은 리스크는 인지하고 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어느 정도 대시세를 한번 탄 아이들은 여기서 더 타는 게 아니라 에코프로도 그랬고요. 이십 배 넘게 오는 에코프로도 그랬고, 한 번은 이 스윙 자리에 오게 된다는 겁니다. 이 스윙 일 타점 자리에 오게 된다는 거고, 여기까지 오게 된다면은 마이너스 고가 대비 오십 퍼센트를 찍어주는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섣부르게 지금 너무나도 좋으니까 이거 가야 돼, 시월 연휴 전에 가야 돼 라는 조급함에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기다리셔라. 그리고 지금 기존의 매매자분들도 어느 정도 현금을 익절한 상태에서 다시 내려왔을 때 대응을 해주셔라. 이거고, 그럼 내려왔을 때 대응 자리가 어디냐라고 한다면 첫 번째는 이 엠벨 상단 이만 원 부근에서 대응을 일 차적으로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스윙 타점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체크해 드릴 것이고, 이런 체크 부분을 영상으로가 아니라 실시간 대응이 원하시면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은 제가 이번에 개설한 방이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이 백 분만 선착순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입장하셔서 무료로 정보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실시간 대응이 꼭 필요한 부분이라서 사실 여기에서 일단 익절을 하고 여기에서 추가로 해도 이제 플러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순식간에 단기적으로 먹을 수 있고, 스윙 자리를 보면은 플러스 삼십 퍼센트 이상까지도 먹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체크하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네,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